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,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도대체 성공이 뭘까? 무엇이 성공일까? 크게 쓴맛을 맛보거나 여태 걸어온 길이 새삼 허무해질 때, 길이 보이지 않을 땐 사상가 에머슨의 진정한 성공이란 시를 꺼내보시죠. 우선 자주 그리고 많이 웃을 것이 첫째고요. 그 다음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, 아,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도 성공 목록에 있고요. 특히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. 내가 한때 이곳에 살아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. 이게 진정한 성공이랍니다.